신과 함께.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국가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은 것이다. 허경영은 도둑놈을 잡아 대한민국을 청소합니다.
요 이분이 누구죠? 여기 왔었죠? 여기 와서 내한테 병 고쳐가지고 몸을 못 가눠놨는데 이 짐 로저스 비서하고 같이 왔죠. 와서 내가 그때 누군지도 몰랐어. 고쳤는데 완치가 됐어. 그래가 여기 왔죠. 이분이 린다 유야. 이 짐 로저스. 이분이 홍남기. 그죠? 그리고 뒤에 통역으로 둘이 서 있죠. 음, 그죠? 어, 이분들이 영어가 이렇게 서로 소통이 어려우니까 서로 통역으로 와 있죠. 그런데 이분이 린다 유야. 짐 로저스고. 여기도 한 분 있네. 어. 근데 이렇게 이 명찰이 로저스하고 똑같죠. 로저스하고. 그래서 린다 유가 전번에 와서 시월 달에, 시월 중순 이후에 로저스 만난다고 그랬죠. 어, 그거 가서 로저스하고 나하고 영상통화 해주겠다 그랬죠. 예. 그러니까 거짓말이 아니잖아. 그죠? 이 린다 유가 나와서, 음, 그때 린다 유가 여기 와서 이야기하는 거 한번 들어봐. 내가 여기 있잖아.
네, 안녕하세요.
아, 이거 소리, 이거 꺼라.
저는 네, 세계 삼 대 투자자 짐 로저스 친구 어, 린다 유입니다.
이거 꺼라, 이거 꺼라. 시끄럽잖아.
제가 오늘 이렇게 하늘궁에 온 까닭은 음, 제가 정말 우리 허총재님이 저의 생명의 은인이에요. 저는 유서까지 다 써놨었고요. 제가 한 달 전만 해도 이렇게 건강하지 않고 다 죽어가고 있었고, 어, 저, 어, 이렇게 걸어가도 거의, 어, 숨도 못 쉬게 기력이 없어갖고 저 백 미터 걸어가려면은 저 한 다섯 번은 쉬어야 되고 제가 운전도 못했어요.
유서를 써놨었어요.
그 정도로 너무 힘들어 할 때 병원 가서도 병명도 모르고 그래서 사람과 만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코로나도 안 걸렸다 그러고 그래서 이제 허총재님을 만나러 왔는데 총재님이 저를 사실은 한, 어, 세 번 정도 봤는데 너무 제가 달라져서 몰라보시는 거예요. 근데 저를 보더니, 어, 백회가 다 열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온몸이 고장났다 그러시더니 이러면 큰일 난다고 저를 이제 그 순간에 한 오십여 분 정도 전국에서 오신 분들이 있었는데 저를 제일 먼저 치유해 주셨어요.
이 양반도 옆에 서 있대. 엄, 엄에, 엄.
그래서, 어, <laughs> 네, 어, 어, 총재님을 저는 완벽하게 믿기 때문에 총재님이 하라는 대로 어, 어떻게 해라 어떻게 해라 해서 어, 그 순간에 그냥 말씀하신 대로 제가 한 삼 분 정도 따라했나 봐요. 그러고 나서 제가 그날 밤에 어, 하룻밤 자고 나서 완전히 제 인생이 달라졌어요. 네. 제가 그 다음 날부터는 밤 열 시, 열두 시까지도 사업 구상을 하고 해외랑 해외 통화, 해외 비즈니스, 저는 좀 국제적인 일을 하잖아요. 그리고 지금까지도 지금 이제 지금 저쪽에 이 회장님이 오셨지만 우리 이제 우리 허 총재님이랑 몇십 년 선후배 관계신데 저쪽에 엔터테인먼트 일을 한국의 방탄소년단 제이의 아이돌 스타들을 뉴욕 이제 빌보드, 어, 코리 빌보드에 이제 차트에 올려주는 일을 제가, 어, 홍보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악어백 회장인데 저의 또 악어백 또 사업도 너무나 잘 되고 있고, 또 총재님을 짐 로저스한테 지금 말해서 짐 로저스가 너무 궁금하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왔다 갔다 하지 못하잖아요. 제가 시월 중순에 싱가포르에 들어가요. 그래서 친서를 써주셔서 제가 한번, 어, 그분을, 어, 우리 총재님과 영상통화로 연결을 시켜서 우리 나라를 이렇게 발전시키고 혁명시키려는 우리 총재님을 소개시키려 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은혜 두고두고 갚겠습니다.
<laughs> 그래요. 아, 이 얼굴, 짐 로저스 얼굴 나도 자세히 보는 건, 그죠? 어, 자세히 보니까 이분이 세계적인 그 투자자라면, 그러니까 재무부 장관이 우리나라 저 홍진기 경제기획원 부총리죠. 어, 홍, 홍, 어? 홍남기 부총리죠. 홍남기 부총리하고 뭐 저, 어, 그걸 하고 있구만. 어, 차를 하고 있네. 그죠? 음. 근데 이 짐 로저스 의상이 좀 특이하네. 어, 멋쟁이 의상을 입고, 어, 머리는 백발이고, 근데 저분이 영적인 걸 굉장히 좋아한대. 영성적인 데 관심이 많대요. 뭐 이제 돈이 있다 보니까 뭐 시시한 거는 관심이 없고 영성에 관심이 많대. 그래서 저 사람과 제가 장학재단 하나 크게 만들자. 한 천억짜리. 예, 그런 이야기가 오갔어. 예, 저는 옛날에. 그래서 우리 뭐 하늘궁에도 좀 영성산업을 같이 하면 괜찮겠죠. 그러니까 누가 해주냐면 저 뒤에 있는 저 사람이 다리를 놔면은 <laughs> 가능하지 않겠어요? 그죠? 음, 우리나라 부총리를 만나는데도 저 뒤에 서 있잖아. 음, 지금 노저스하고 같이 서 있네. 지금 노저스가 몇 살로 나오던가?
팔십 넘었죠? 어. 그래도 저렇게 거동을 혼자 하는 거, 하는 거예요. 그래, 하늘궁에 오면은 고칠 게 많아. 집 노저서가 하늘궁 한번 와야 되겠네. <laughs> 아니, 아니, 에너지 받고 나서 완전 달라졌어요. 어, 달라졌어요. 린다 유가 처음에는 완전 중환자였어요. 중환자. 눈을 제대로 못 뜨더라니까. 어, 뭐 그러니까 뭐 어디 또 저, 저, 음, 내일 모레 갈 사람처럼. 그래서 근데 뭐 내가 그냥 딱 해줘 버려가지고 <laughs> 하루 만에 완치. <laughs> 하루 만에 완치. 그러니까 심장만 나쁜 게 아니고 전체가 다 나빴어. 근데 저게 전체가 다 현재는 정상으로 돼버렸어. 완전 정상. 음. 그러니까 저 사람이 상당히 머리를 많이 쓰는 그런 직업이라 보기는 저렇게 편해 보여도 굉장히 말 뭐 한번 뭐 로비라는 게 그렇잖아요. 그죠? 음. 로비스트는 천재들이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신경이 아마도 예민하지. 예민한데 굉장히 그 활동성이 강해요. 저 린다 유의 저 광대뼈를 보시면은 양쪽 광대뼈가 좀 앞으로도 돌출되고 돼 있죠. 그러니까 린다 유는 굉장히 그 밑에 짐 노져서 광대도 좀 보이죠. 어, 굉장히 활동을 많이 해야 되고 두 사람이 아주 어, 활동을 많이 해야 뭘 얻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가만 앉아서 음, 아버지 걸 물려받아서 편안하게 사는 사람하고는 좀 다른 상을 가지고 있어요.
지자체 선거 없애고 세금 낭비 줄이고 그런 세금 아껴서 국민에게 돌려주네. 화폐개혁 이백조, 지자체 폐지 백오십조, 불법 탈세만 막아하고 공약 실현 충분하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팔 번 허경영.